자, 뭘 볼지. 자, 시간이 촉박해요, 지금.
아쿠아리움.
아쿠아리움? 오케이. 아쿠아리움을 찾으라고 합니다. 아쿠아리움 한번 찾아볼게요. 자, 여기서 한번 찾아봐야 될 것 같아요. 아, 덥다. 덥기는 덥네요, 정말. 야, 거북이 연락 커. 운치가 있습니다. 네. 자, 이제 높이 올라왔는데요. 이제 제법 높이 올라왔는데, 야, 경치가 장관입니다. 바닷가와 자, 앞에 있는 리조트들, 자, 풀빌라들이죠, 저 앞에는. 푸꾸옥의 자, 마지막 날입니다. 자, 마지막 밤인데 조금 아쉽네요. 자, 밤에 이렇게 또, 자, 이렇게 또 투룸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쪽에는 또 이렇게 TV가 있고, 방 안에 또 이렇게 아늑하게, 자, 화장실이 또 안쪽에도 또 하나 있고요.